여러분 안녕하세요. 엽쌤의 줄넘기 교실 엽쌤입니다. 자, 줄넘기 잘하고 싶으세요? 자, 저만 따라하면 됩니다. 자, 오늘 배울 내용은 엇걸었다 풀어 넘기와 엇걸어 넘기입니다. 자, 엇걸었다 풀어 넘기는 여러분 잘 알죠? X자, X자, X자. <laughs> 자, X 알죠? 자, 이거죠. 자, 잘하는 방법은 잘하려면 어떻게 하냐? 자, 손잡이를 약간 길게 잡고, 길게 잡고 밖으로 쭉 빼줘야 돼요. 이렇게 넘자마자 밖으로 쭉, 위에 있을 때 밖으로 쭉 빼줘야. 넘자마자 올 때, 올 때 쭉, 올 때 쭉. 이거를 어떤 친구들은 이제 허리를 굵게 펴고도 잘하는데 잘 안 되는 친구들은, 잘 안 되는 친구들은 허리를 약간 앞으로 숙여주면 더 잘 돼요. 이렇게 숙여주면은 줄이 길어지니까, 줄이 길어지니까 더 잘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시요. 이렇게, 이렇게 숙여줘도 되고요. 잘하는 친구들은 허리 펴도 돼요. 허리 펴고, 허리 펴고 손만 해도 됩니다. 자, 두 번째 엇걸어 넘기는 연속으로. 자, 이렇게 넘어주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좀 요령이 많이 필요한데 팔을 쭉 빼줘야, 쭉 빼주고 가볍게 가볍게 펴야 됩니다. 자, 응용 동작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 엇걸어 넘기를 한 팔이 위로 올라오죠. 요거를 왼팔, 오른팔 이렇게 바꿔주는 거예요. <laughs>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자, 보세요. 왼팔 넘고 오른팔 넘고가 아니라 <laughs> 이것도, 이것도 연습하면 좋아요. 바로, 바로 이어서 왼팔, 오른팔 이렇게 바꿔주는 거죠. 아, 보겠습니다. 왼팔, 오른팔. 아, 연속으로 하는 거예요. 다시 연속으로 계속 해볼게요, 쌤이. 왼팔, 오른팔, 왼팔, 오른팔 이렇게. 아, 연습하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운동 동작 알아보겠습니다. 이것도 쉽다! 이것도 쉽다는 친구들은 엇걸었다 풀어 넘기를 이중뛰기 합니다. 이중뛰기. 자, 풀었다 엇걸어죠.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풀었다 엇걸어, 엇걸었다 풀어 두 가지죠. 자, 이거 엇걸었다 풀어고 풀었다 엇걸어고 됐죠? 자, 그것도 쉽다! 이런 친구들은 자, 엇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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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엇걸어를 이중뛰기 하면 되겠습니다. 아, 이것도 쉽다! 그러면 삼중뛰기 도전하는 거예요. 삼중뛰기. 삼중뛰기는 되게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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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엇걸어도 되고, 자, 여러 가지 종류가 나와요. 풀어, 풀어, 엇걸어, 풀어, 엇걸어, 엇걸어, 풀었다, 엇걸었다, 풀어. 예, 여러 가지 나옵니다. 엇걸었다, 풀었다, 풀어. <laughs> 여러 가지 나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뭐 쉬운 거는 풀어, 풀어, 엇걸어죠. 이렇게. 자, 이게 제일 쉬워요. 아, 할 수, 할 수 있겠어요? 다시.
자, 이렇게 되고요. 요게 성공했다. 요게 성공했다. 그러면 풀었다, 엇걸었다 풀어. 이게 조금 두 번째로 쉬워요. 다시 보세요. 자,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거 충분히 연습하면 누구나 할 수, 아, 누구나는 못하겠다. <laughs> 자, 운동신경 있고 열심히 노력한 사람들 되고요. 자, 여러분 엇걸었다 풀어 넘기, 엇걸어 넘기 열심히 연습하세요. 알겠죠? 다음 시간에 만나요.